경제학자의 서재. 45년 만에 계엄과 탄핵으로 갈 길을 잃은 대한민국의 2025년을 걱정하며 이전의 컨텐츠를 내용을 업그레이드하여 다시 올립니다. 분명 어려움은 있지만 반드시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전후 최초이자 마지막 선진국 대한민국 지위와 논란. 2024년 1월 유엔 경제사회처가 발간하는 세계경제 현황 및 전망 WESP 보고서에서 대한민국의 분류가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완전히 변경되었다. 7. 선진국 진입 요인. 탄탄히 걸어온 산업화. 1950년대의 1차 산업과 미국의 원조로 연명하던 한국은 1960년대 후반부터 서독 광부 파견과 월남전 파병 등으로 벌어온 차관을 중공업 발전에 투자하면서 눈부신 경제 발전을 이룩했다. 그리고 한국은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1980년대부터 반도체, 모바일 산업에 집중 투자했고 그 결과 제3차 산업혁명에 안정적으로 정착했다. 이후 주요 선진국들과 비교해도 연구개발에 높은 투자를 하면서 오늘날에는 제4차 산업혁명 또한 뒤처지지 않고 따라가며 높은 발전을 이룩하고 있다. 즉, 많은 인구를 부양하는데 특출난 산업인 제조업을 자국에서 육성하는 데 성공, 완벽하게 갖추어내 국부를 탄탄히 유지하였던 것이다. 반면 다른 개도국들은 아직도 제조업을 타국 브랜드에 의존하거나 다른 선진국들이 이 개도국들의 제조업 국산화를 방해해왔는데 한국은 이 과정에서 다소 폐쇄적인 정책을 펼치는 한이 있더라도 이를 이겨내었다. 민주주의 성취. 대한민국의 민주화 운동에서 볼 수 있듯이 1987년 60민주항쟁으로 일으켜낸 민주화는 한국의 축복을 가져다 주었다. 만약 한국에서 독재 정권이 여전히 유지되었다면 결국 여러 독재 국가들의 사례처럼 지독한 부정부패의 늪에 빠져 선진국에 진입하지 못하고 중진국 함정에 걸려 헤어나오지 못했을 가능성이 크다. 특히 한국이 민주화된 것은 대내적 조건, 대외적 조건이 다른 독재 국가들과 달랐다는 점이 컸다. 대내적으로는 어쨌든 독재 정권 당시에도 형식상으로는 민주주의 선거제도라는 겉껍질을 유지했기에 알맹이까지 민주화가 된 90년대에도 정치적 혼란이 없었고 어느 정도 인프라가 쌓인 상황에서 민주화가 이루어졌다. 외적으로는 제1세계에 속했단 점 때문에 제2세계나 제3세계 국가들과 달리 미국의 존재가 한국의 독재 정권을 절대 완전히 묵인하지는 않았다. 냉전이라는 상황상 반공을 지원했으나 미국과 제1세계 국가들은 한국의 독재 정권에 수도 없이 제동을 걸었고 심지어 전두환 정부 당시 민주화 운동을 진압한다면 올림픽을 보이콧하겠다는 엄청난 압력까지 가했다. 당장 로널드 레이건은 마거릿 대처와 같이 전두환을 전방위로 압박했고 그 덕에 김대중이 살아남은 것이다. 한국의 독재 정권은 대체로 개발 독재였고 경제가 성장하면서 국민들에게 자유와 민주주의의 의식을 불어넣어 주었다. 이런 조건들 때문에 윗선에서 민주주의가 도입되어 내려간 일본과 달리 아래로부터의 민주주의가 자리 잡은 것이다.
일례로 동남아, 아프리카, 남미, 중동 국가들은 제1세계에 아무리 속해봤자 서구권이 한국에게 했던 것만큼 독재 정권에 간섭하지도 않았고 중요성도 크지 않아 이들 나라에서 학살이 일어났건 독재를 계속하건 방치했고 국민들이 고통받는 건 관심거리도 아니었다. 반면 1980년대에 한국은 제1세계로서의 중요성, 산업, 경제능력, 국력 등이 상당히 커졌고 한국에서 독재 권력이 힘을 쓰는 걸 미국, 일본 및 서유럽과 같은 제1세계가 가만히 두지 않았다. 전두환 정부의 김재익이 경제가 성장해서 나라가 커지면 독재가 어려워질 것이다 라고 기대했던 게 제1세계 소속인 한국 입장에서는 괜한 기대가 아니었던 셈이다. 1997년 외환위기 극복. IMF 외환위기는 한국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안겨주었지만 결국 한국은 자국의 경제 모델을 개선하고 경제 체력과 경제 건전성을 크게 향상시켜 훗날 대침체나 대봉쇄와 같은 세계적인 경제위기가 발발하는 상황에서 다시 넘어지지 않고 버텨내며 선방하고 있다. 만약 한국이 IMF 외환위기를 제대로 극복하지 못했다면 다른 신흥국처럼 저하된 경제 체력 탓에 선진국 문턱을 넘지 못하고 위기가 들이닥칠 때마다 계속 넘어졌을 것이다. 결국 이 아픔을 계기로 기존 2차 산업이 3차 산업, 4차 산업으로 연계되는 효과를 얻었다. 오히려 IMF식 이공계 과학기술을 천대했다가 기업들이 다 나자빠진 이후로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위기 이후 이공계를 우대하는 식으로 대우가 달라졌다. 물론 2010년대까지도 과학기술, 이공계에 대해 처우가 안 좋다는 비판과 수도권 집중이 가속화되었다는 비판점은 많았지만 이런 지적이 계속 나오는 것만 해도 상당한 개선의 의지가 있었던 것이며 기술과학 연구기 초과학의학 등은 한국에서 어찌되었든 소득, 안정성, 그리고 계층 간 이동이라는 면에서 유리하다고 말할 수 있는 직종이다. 한국의 두뇌 유출 역시 해외로 나가는 고생이나 어려움보다도 자국의 대우가 낫다는 인식도 커져 2010에서 2020년대 이후로 많이 줄어들었다는 점이 매우 큰 장점으로 현재도 두뇌 유출은 자국에서 사느니 차별과 고통을 감내하고 해외로 떠나는 개발도상국 국민들을 바라봐야 하는 개도국 정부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이다. 이제는 한국이 개발도상국의 이민자를 받아들이는 입장으로 바뀌었다. 한국인들의 선진국을 향한 갈망과 의지. 만약 한국인들의 발전하겠다는 끝없는 열의가 없었다면 선진국으로 발돋움할 수 없었을 것이다. 대표적으로 잘 살아보세라는 노래처럼 당시 국민들은 경제 발전에 대한 강렬한 열망이 있었다. 많은 제3세계 국가들이 지정학적으로 한국보다 더 높은 잠재력을 지녔음에도 여전히 선진국으로 발돋움할 수 없는 이유로는 그 국가의 국민들이 서로 갈등이 심하거나 단결되지 못하고 토지개혁을 비롯한 선결 조건들이 충족되지 못해 선진국이 되겠다는 갈망과 의지가 없거나 크지 않기 때문이다. 8. 선진국 콤플렉스. 대한민국 사회는 오래전부터 선진국 콤플렉스를 알아왔다. 지금 같은 시점에서 선진국 콤플렉스를 계속 붙들고 있는 것은 존재하지도 않는 대상을 향한 질투로 제 살을 깎아먹는 꼴이 될 뿐이다. 이제는 롤 모델을 선정하더라도 복지면 복지, 금융이면 금융, 산업이면 산업 등 부분적인 면에서만 롤모델을 선정하고 이를 비판적으로 수용하는 태도를 갖춰야지 덮어놓고 선진국을 따라 하자고 말하는 건 사실상 아무 목표도 없이 발전을 꿈꾸는 거나 다를 바 없는 일이다.
요컨대 선진국은 주관적인 수치 행복도 등보다는 객관적인 수치 경제력, 정치체제의 형태 등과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나며 균형이 잡혀있는 국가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전자와 후자를 혼동하면서 선진국 콤플렉스를 앓게 된다는 뜻이다. 선진국이라는 명제가 모두가 행복하거나 모두가 도덕적으로 완벽한 나라라는 이야기와 관계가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이 콤플렉스가 비로소 사라질 수 있다. 즉, 마약과 범죄가 만연한 국가인 미국도 모두가 선진국이라 하고 있다는 의미이다. 대한민국은 대다수의 한국인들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선진국이 되었다. 작금의 선진국 콤플렉스는 엄연히 수단이어야 할 선진국으로 가는 과정과 정책이 목적으로 변질된 주객전도 현상이며 그 때문에 수많은 사회적인 갈등이 불거졌음은 물론이고 국민들에게 모든 면에서 무조건 최고가 되어야 한다고 몰아붙이며 상당한 스트레스를 주는 것도 사실이다. 대한민국이 물질적인 수치에 비해 국민들이 실제로 체감하는 행복도가 낮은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은 것을 생각하면 선진국 콤플렉스는 분명 문제가 있다. 앞으로는 정부와 사회가 객관적으로 대한민국을 진단하고 무작정 비현실적인 목표를 내세우기보다 현재 맞닥뜨린 문제와 잘못된 점이 무엇인지 짚어내고 이를 고쳐 끊임없이 개선하는 쪽으로 변화해야 할 것이며 또 국민들도 무작정 욕심을 부리지 말고 절제하며 여유로운 마음가짐을 이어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선진국 콤플렉스와 선진국에 대한 열등감이 그저 해악만 있던 것은 아니다. 어쩌면 선진국이 되고자 하는 그러한 욕망과 열등감이 실제로 한국을 선진국으로 이끈 것일 수도 있다. 지금은 좀 지난 얘기지만 과거에는 선진국 중에서 특히 이웃 일본을 보면서 일본 수준으로 선진화되어야 한다는 열망이 컸다. 일본이 하는 것이라면 일단 따라 해보고 일본에 뭔가 좋은 게 있다 싶으면 거의 표절 수준으로 한국에서 똑같이 만들거나 기술 훔쳐오기 등 과거에는 이런 경향이 심했었다. 물론 이 경우는 과거 식민 지배를 했던 일본을 상대로 우리가 그들을 따라잡고 또 이겨야 한다는 정서 일종의 복수심도 반영되었다고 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아직 부족하며 앞으로 훨씬 더 발전해야 한다는 선진국 콤플렉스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다. 이러한 선진국 콤플렉스가 일종의 호들갑으로 발현된다는 의견도 있다. 예를 들면 한국의 치안은 세계 최상위권이지만 한국인들은 범죄에 대한 불안감과 두려움을 느끼는 비율이 매우 높다. 한국의 의료 인프라 역시 괜찮은데도 자신의 건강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비율은 OECD 상위권이다. 관련 자료. 2015년 8월 12일 전경련이 리서치앤리서치에 의뢰해 19세 이상 성인 남녀 800명에게 현재 한국 경제의 수준을 물어본 결과를 보면 응답자의 40.9%가 한국이 중진국이라고 답했고 34.2%는 중상위권 수준이라고 평가했으며 중하위권도 17%나 되었다. 이는 한국이 완전한 선진국에 진입한 지 10년이 다 되어가던 2010년대 중반에도 무려 응답자 중 75% 이상이 한국이 중진국 수준에 불과하다고 여기고 있었다는 것이다.
한국이 선진국이라고 말한 사람의 비율은 겨우 4.1%였는데 후진국이라고 말한 비율이 3.7%로 선진국 답변 비율과 거의 차이가 없었다는 것을 감안하면 당시 한국에서 선진국 콤플렉스가 어느 정도로 심각한 수준이었는지 짐작할 수 있다. 2019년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에서 외국인들에게 한국에 대한 이미지를 물어본 결과 중화권과 개도국들에서는 70% 이상이 한국이 선진국이라고 답했고 서구권 선진국들에서는 50% 이상이 한국이 선진국이라고 답했다고 한다. 다만 일본인들은 단 23%만이 한국이 선진국이라고 답변했다. 1인당 GDP 한정으로 미국도 능가했던 나라가 사반세기도 안 되어 과거 식민지랑 비등비등한 수준이 되었다는 게 인정하기 싫나 보다. 한국이 유엔에 의해 선진국으로 분류된 직후인 2021년 8월 컴퓨터 공학자 박태웅 1963년생은 눈 떠보니 선진국이라는 책을 썼다. 정치적 판단을 유보하고 객관적으로 보면 2010년대 후반까지도 한국인 상당수가 한국을 선진국으로 간주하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된다. 2021년 11월 2일 문화일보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20대 64.0%, 30대 52.6%, 40대 54.6%, 50대 55.8%가 한국을 선진국으로 본다고 답했다. 2021년 12월 31일자 매일경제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국민 중 10명 중 8명 81.7%의 대한민국은 선진국이라고 답했다. 2022년 대한민국 정책브리핑에서는 한국인 66%가 대한민국은 문화선진국이라고 답했다. 위에서 보듯 2020년대 초반에 들어와서야 한국의 선진국 콤플렉스가 다소 완화되긴 했지만 오늘날에도 한국에서 선진국 콤플렉스가 완전히 없어진 것은 아니다. 완화. 2020년대에 들어서 선진국 콤플렉스는 많이 줄었다. 이는 몇 가지 이유를 꼽을 수 있다. 1990년대 일본의 장기 침체. 한국인의 선진국 진입에 대한 열망은 따지고 보면 일본에게 지기 싫다는 정서와 일맥상통했다. 우리나라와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선진국이지만 역사적으로는 앙금이 있고 반드시 이겨야 할 숙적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롤모델이기도 한 나라가 일본이었다. 한창 한국이 선진국을 선망하고 있을 1980년대에 일본은 거품 경제의 절정으로 다른 선진국이 보아도 부가 넘쳐흐르는 상태였다. 그랬던 일본이 장기 침체에 빠진 반면 일본의 고도성장기를 이끌었던 전자, 자동차 등의 산업에서 빠른 속도로 한국 기업들이 일본을 추격하면서 결국 빠르면 2020년, 늦어도 2023년부터 한국인의 소득이나 생활 수준이 일본보다 높아지게 되었다. 이렇게 되자 한국인들은 스스로 선진국에 진입하였음을 실감하면서 과거의 콤플렉스에서 많이 벗어날 수 있게 되었다. 특히 일본은 냉전 시기, 그리고 탈냉전 시기까지만 해도 전 세계의 많은 산업을 일본의 수많은 대기업들이 휘어잡고 있었고 전국을 먹여 살리며 부를 가져다 주었다. 그러나 한국의 몇몇 대기업이 등장해 글로벌로 부상하자 엄청난 파이를 뺏기게 되었다. 대표적인 건 바로 자동차, 전자, 반도체이다. 2010년대에 일본과 대만의 혐한 감정도 우리가 독점하던 산업을 한국이 추월한다 라는 반감이 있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는 관련이 있다.
2020년 코로나 바이러스. 2020년 6월 2일자 시사인의 분석 칼럼 및 통계 자료에 따르면 2020에서 2022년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사태로 인한 서구 선진국들의 대혼란은 한국인들이 선진국 콤플렉스를 극복하는데 어느 정도 영향을 주었다. 한국인들이 그토록 선망하던 서구 선진국 사회가 코로나19 앞에서 혼란에 빠지고 의료체계를 비롯해 각종 사회망이 맥없이 무너져가는 와중에 그 서구 선진국들에게 대한민국의 뛰어난 방역과 대처법은 물론 적극적이고도 자발적인 사회적 거리두기나 자가격리로 대표되는 시민의식 등이 매우 크게 평가받았으며 이 부분은 심지어 미 의회 청문회 당시에도 언급되기에 이르렀다. 그리고 시민의식도 시민의식이지만 가장 큰 것이 바로 의료체계를 비롯한 인프라이다. 시민의식은 국민성이나 기타 정서적인 문제이지만 인프라는 국가가 운영할 수 있는 제도와 이를 뒷받침할 경제력을 비롯한 여러가지 사항들이 구체화된 능력이다. 한국인들이 막연하게 서구 선진국들은 당연히 이런 점에서도 앞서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으나 막상 코로나19 사태 때 이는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고 애초에 그 기반조차 제대로 못 갖췄다는 현실이 한국 국민들에게 적나라하게 밝혀진 탓에 그 환상이 깨졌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선진국들이 생각보다 별것 아니네 하는 의식을 심어줬던 것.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 역시 군사적 측면에서 한국인들의 선진국 콤플렉스 해소에 기여했다. 서유럽의 방산 선진국들의 서류상 편제됐던 무기들도 조사해보니 실질적으로 가동이 불가능한 상태인 것으로 밝혀지거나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한다 했으나 실은 지원할 무기가 없거나 그 질이 명성에 걸맞지 않게 조악하다는 사실이 드러나는 등 전쟁 준비를 비롯한 군수산업 분야의 허약함이 완전히 까발려졌기 때문이다. 심지어 동유럽의 폴란드가 이 꼴을 도저히 보지 못하고 서유럽 국가들 대신 한국에서 무기들을 조달하고 있어 더욱 대한민국 군수산업에 대해 세계의 주목도가 높아지고 있다. 선진국과 달리 강대국은 군사력이 강력해야 하며 이를 위한 전후방 산업체계도 뒷받침되어야 한다. 그런데 병력 수만 많지 질적으로는 열강에게 크게 뒤처진다는 그간 한국인들의 인식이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한 번에 뒤집혔다. 서구 선진국들의 단점이 잘 알려짐. 2010년대 들어 서구 선진국들의 단점이 한국인에게도 잘 알려지게 되었다. 한중일에 비해 느슨한 공공시스템, 치안 문제 등이 주로 꼽힌다. 문화적으로는 과거에 구미권은 톨레랑스류의 다민족에 포용적이라면서 이민족이 거의 없는 단일민족 국가인 한국 사회보다 이상적이라고 여겨졌었으나 유럽 내 이슬람 인구의 급증 등으로 생긴 이슬람 근본주의, 이슬람 극단주의 문제가 두드러지고 인종차별 역시 시간이 지나도 해결되지 않은 채 문제로 남으면서 유럽식 다민족 사회에 대한 선망도 크게 줄어들었다. 이러한 문제들은 사실 2010년대에 두드러진 것은 아니고 서구권에 상존한 문제였지만 2010년대에서야 알려지게 된 것은 정보 매체의 변화 영향이 크다.
이전까지는 서구 선진국의 실태를 알려주는 정보원이 제한적이었다. 2010년대 중반 즈음까지는 기성 언론이 여론을 주도했으며 일반인들의 SNS나 유튜브 같은 매체는 제한적이었다. 더욱이 한국의 해외여행 자유화가 1989년에야 이루어졌기 때문에 1990에서 2000년대에는 애당초 해외에 가본 사람 자체가 별로 없었고 선진국 진입 즈음이었기에 선진국도 여러 문제가 있긴 하지만 한국보다는 낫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다. 2020년대 들어서는 SNS, 유튜브 등지에서 일반인이 직접 작성하는 매체들이 발달하면서 상술한 재외 한국인이나 재한 외국인 등 실제 한국 사회와 서구 선진국 사회를 모두 겪은 평범한 사람들의 감상을 생생히 들을 수 있게 되었다. 한국은 여타 선진국을 배워야 한다라는 테마에 따라 사건들을 취사 선택하여 가져왔던 기성 언론 매체와는 달리 이러한 개인 매체들은 각자의 삶을 비교적 그대로 전달하기에 한국이 다른 선진국들에 비해 그렇게 못할 것도 없다라는 인식을 가지게 만드는 데에 크게 기여하였다. 이에 따라 21세기의 유럽 지역에서 올림픽 등의 국제 행사가 열릴 때면 과거와는 달리 선진국의 환상이 깨진다는 반응이 자주 보이고 있다. 한국의 소프트파워 증진. 문화 또한 아시아의 선두주자였던 일본 다음으로 독특하고 강한 소프트파워까지 갖추며 문화 파급력으로 일본 다음가는 아시아의 문화강국 자리를 차지하며 유명세를 얻었다. 특히 코로나 시대를 즈음하여 오징어 게임 등 한국발 OTT 드라마의 흥행, 방탄소년단의 대유행 등으로 대표되는 한류의 성장 역시 선진국 콤플렉스를 어느 정도 완화해 주었다. 일본과의 차이점 중 특기할 만한 점은 일본이 가상 매체 만화, 애니메이션, 게임에서 강세라면 한국은 실사 매체 영화, 드라마, 대중음악을 확실히 잡았다는 점이다. 한국과 일본 외의 아시아 국가들은 소프트파워를 만들기 힘든 독재국가나 개발도상국, 경제 규모가 지나치게 작은 나라들이 태반이며 이 때문에 아시아발 문화에서 익숙한 언어로서 만화 애니메이션으로는 일본어, 영화 드라마 대중음악으로는 한국어라는 표준 인식이 잡혔을 정도로 문화가 정착했다. 이 역시 엄밀히 따지자면 한류는 이미 1990년대 후반부터 성장한 것이다. 다만 2000년대 초반까지는 팬층 대다수가 중화권, 동남아시아에 국한되어 있었고 2010년대 초반까지는 아시아는 말할 것도 없고 서양에서도 팬층을 끌어모으긴 했지만 서양에서는 한국에서의 제이팝과 비슷하게 마니아층의 전유물이라는 이미지가 강했다. 그러다 2012년 강남스타일의 국제적인 대유행을 기점으로 한류가 서양 대중에게도 널리 퍼져나가다 코로나 시기에 그동안 쌓여온 잠재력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것이라 할 수 있다. 이상으로 전후 최초이자 마지막 선진국 대한민국 지위와 논란 사이였습니다. 다음은 전후 최초이자 마지막 선진국 대한민국 지위와 논란 5로 이어집니다.